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정상부동산 컨설팅 대표이사 황상철입니다. 자, 거제면 오송리에 있는 바다가 잘 보이는 토지를 어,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바다가 잘 보입니다. 지금 나무가 가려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실제 가서 보면 바다가 너무 잘 보입니다. 그리고 너무 깨끗하게 보이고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. 자, 화면을 돌려보면요. 자, 이렇게 어, 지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. 예, 컨테이너 박스도 보이고요. 이거는 개인 사유이기 때문에 아마 매매가 되면 들고 갈 거라고 봅니다. 야, 정과 임으로 됐기 때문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주분께서 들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지금 보시면 어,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지, 이게 토지에서 서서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가서 보면 잘 보입니다. 자, 지금 길 차가 왔다 갔다 했던 흔적이 보이시죠? 자, 일로 때려 내려가, 따라 내려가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오솔길 같은 길이 있고요. 왼쪽으로 가면 도로가 왕복 이 차선 도로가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보면 오른쪽과 왼쪽 토지는 모두 포함입니다. 네, 이렇게 요 땅과 아까 본 땅, 지금 보시는 땅과 포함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전부, 왼쪽에 전부대에 있는 거는 길을 낼 것이고요. 그 왼쪽은 또 타인 땅입니다. 다른 사람의 땅입니다. 자, 내려가 볼까요? 자, 왼쪽에 이제 제 차가 보이시죠? 저기부터 오른쪽에 이제 아스팔트가 보이는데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. 네, 또 넘어가면 뭐 또 시청으로 나오고요. 반대로 가도 나오고 그렇습니다. 자, 근데 이게 좀 밑에서 보니까 조금 그렇죠. 항공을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항공 촬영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꼭 부탁드리고요. 항공을 한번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이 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토지는요, 어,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보존관리지역이고요. 어, 총 세 필지가, 어, 이제 매매가 될 건데요. 길은 이분의 일, 어, 지분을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까지 포함한, 어, 토지입니다. 지금 보시면 오른쪽과 왼쪽, 또 뒤쪽으로 돌아보면요. 한번 돌려볼까요?
음, 요 지금 산이 아주 그 깊은 산입니다. 그래서, 어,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그런 산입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바다가 참 좋습니다. 이게 파, 이게 산 건너에 또 섬이 있기 때문에 파도도 다 지었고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토지가, 어, 여러분들 지금 사시는 토지입니다. 일, 두 개, 두 개, 하나, 두 개. 또 돌리면 여기 세 개. 그래서, 어, 요 세 필지고 지금 보시는 토지는 아닙니다. 네. 자, 이게, 어, 세 필지가 정과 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그 지분을 가지고 있는 토지, 그것도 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두 필지는 전이고 두 필지는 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토지의 면적은요, 사천오백오십일 점 오공 제곱미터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제곱으로 이야기를 하니까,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, 어, 이게 땅 크기를 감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원래는 요즘은 이제 구평수를 말씀을 드리면 안 되는데, 어, 구평수가 천삼백칠십육 점 팔이 평입니다. 지분을 포함해서. 그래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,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매매가죠. 매매가가 십억입니다. 평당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칠 거라고 봅니다. 자, 저기 이제 그 아스팔트로 된 도로가 저렇게 왕복 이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주위에는 집들도 조금 있고요. 어, 수련원도 있습니다. 수련원도 있고요. 자, 여기에는 제가 볼 때는, 어, 캠핑장 짓기는 조금 땅이 작을 것 듯하고요. 그리고 바다하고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캠핑장 하기는 조금 그렇고, 전원주택을 제 생각에는 지었으면 딱 맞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전원주택을 백삼십 평짜리로 이렇게 짓다 보면 한 열 평, 열 개 정도 지을 수 있는데, 그럼 너무 탁탁 붙어서, 어, 좀 성냥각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한 일곱 채 정도 지으면은 아주 보기 좋을 거라고 봅니다. 예, 지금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 보시면, 음, 왼쪽 내 쪽으로 보는 땅은 아닙니다. 예. 자, 도로가 저기 오른쪽 형성대가 있고요. 왼쪽에도 지금 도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어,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왼쪽에 지금 그 조그만 컨테이너 박스 같은 거 하나 보이죠? 그거, 그게 길입니다. 길이 이제 우리, 어, 이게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로 어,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정상부동산 컨설팅 대표이사 황상철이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